안녕하세요. 저는 세이브 더 children 지구기후 fanclub 어셈블 창단 멤버 김민아입니다. 사실 몇 달 전만 해도 그렇게 지구를 좋아하는 고등학생은 아니었어요. 네, 다른 또래 친구들처럼 뭐 아이돌 그룹을 더 좋아하고 기후에 대한 기사나 뭐 소식을 듣는 것보다는 다들 뭐 고등학생이 그렇듯이 국어지문 한자 더 보고 수학 문제 더 하나 더 맞으려고 동그라미 그리려고 노력하고 그러는데 집중하고 있었어요. 만약 그때 요즘 길거리에 설문지 많잖아요. 그런데다가 저를 불러 세워놓고 어, 혹시 기후위기에 대해 관심 있어요? 라고 물었으면 어, 저는 어, 죄송합니다. 제가 <laughs> 학생이라서 라는 답을 하거나 어, 기후위기 심각하긴 한데 라고 답했을 겁니다. 어, 지구기후에 대한 문제보다는 어, 제 성적 친구 관계가 아무래도 제 나이 때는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지구는 별로 저한테 그렇게 메리트 있는 친구가 아니었어요. 어, 하지만 그런 저에게도 두 가지 경험을 통해서 turning point라는 게 찾아오게 됩니다. 어, 첫 번째 경험은 제가 고등학생이 되자마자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다니는 고등학교에서는 환경봉사부라는 자치부가 있고 또 지속 가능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노력하는 UN에서 제시한 SDGs 항목에 대해 수업도 하고 다양한 forum 을 진행하기도 했었어요. 많은 행사를 하는데 정말 많거든요. 너무 좀 진절머리 날 것 같긴 하지만 <laughs> 정말 많고 그 중에서 저를 바꾼 행사는 바로 환경봉사부가 실시한 tumbler 사용 장려 행사였어요. 다들 tumbler 쓰면 지구에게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는 다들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어떤 행사였냐면 tumbler를 갖고 오고 그냥 사용만 하면 음료수를 나누어 주기도 하고 심지어는 세척이 어렵잖아요, tumbler가. 어, 씻을 수 있도록 이제 베이킹 소다나 뭐 구연산이나 뭐 그리고 저희가 아직 청소년이니까 세척 방법도 적혀져 있었어요. 보통 많은 사람들이 tumbler 사용하면 이제 귀찮아가지고 일 많아지잖아요. 그러니까 잘 안 쓰는데 주변이 변하니까 편하게 너무 편하니까 이제 tumbler 사용은 저의 일상이 되었습니다. 어쩌다 보니 저는 지구를 위한 행동을 한 청소년이 되었던 거죠. 결국 생각해보면 다 저의 핑계예요. 지구를 위해 하는 행동들이 어 그렇게 안 어렵네? 계속할 수 있겠는데? 라는 걸 깨달은 첫 번째 경험이었어요. 네, 두 번째 경험도 학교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네, 제가 살짝 웃었죠? 좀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네, <laughs> tumbler 쓰는 게 당연하고 잔반 안 남기는 게 일상이 된 저는 조금 더 특별하고 즐겁게 지구를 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다가 한 가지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제가 택한 방법 한번 <laughs> 보시겠습니까? <laughs>
환경 너무나도 심각해.
심각해.
근데 인간들 아무것도 안 해.
아무것도 안 해.
이거 심각해.
이거 심각해.
우리들의 노력이 환경을 지켜.
길거리 넘쳐나는 쓰레기.
네, 네.
네. 네, 놀랍게도 <laughs> 네, 이 랩은 음악 시간에 제가 직접 SDGs 십삼 번의 기후변화와 대응이라는 주제가 있는데 그 주제로 제가 직접 만든 비트와 가사입니다. 제가 이 무대가 엄청 가치 있다고 느낀 것은 가장 제가 친한 친구와 함께 SDGs를 공부하고 고민해서 만든 가사이기 때문인데요. 한동안 많은 친구들이 저를 네, 따라하면서 이제 지구라는 단어를 언급하고 제가 공연 마지막에 지랑해 라는 걸 외쳤는데요. 그 뜻은 지구야 사랑해 라는 뜻입니다. 그 말이 한동안 많은 친구들에게 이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재밌고 흥미롭게 친구들이 여겼거든요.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도 어, 내 또래를 지구에 관심 가지게 할 수 있구나라는 걸 또 깨닫게 되었어요. 제가 이제 이런 깨달음을 얻었을 때쯤 이제 많은 친구들이 야, 쟤 진짜 미쳤다. 저만큼 했으면 이제 지구가 감동받아서 이제 울겠다. 너 이제 큰일 났다. 라는 반응을 했는데 저는 이제 거기서 더 멈추면 제가 여기 안 나왔겠죠? 네, 뭔가 더 재미있는 방법이 있을까 한번 더 생각해 본 결과 이제 또 다음은 또 이제 여러분들 같이 어떤 사람을 지구에 관심 가지게 하지라는 생각에 빠져 있을 때쯤 제가 또 고등학생이니까 공부 안 하고 여기 학부모님도 계실 것 같은데 공부 안 하고 딸이 지구 얘기만 하면 어떠실 것 같은지 모르겠는데 엄마가 계속 그러시더라고요. 너 아이돌 그룹 좋아하거나 그럴 때보다 지구를 더 생각하는 것 같다? 어, 이 정도면 어, 지구 팬 아닌가? 이렇게 <laughs> 말씀하셨는데 엄마가 그렇게 말씀하시고 정확히 삼 개월 후에 저는 제가 소개해드린 대로 어, 지구기후 fanclub 어셈블이라는 몸에, 모임의 차-, 멤버가 되어 있었습니다. 네, 조금 놀라우실 것 같기도 하지만 저희 어셈블은 지구를 뜻하는 earth와 모이다를 뜻하는 영어 단어 assemble을 합쳐서 지구를 위해 모인 사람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어, 오늘 이곳에 저 혼자만 나오긴 했지만, 어, 모두 스무 명의 청소년들이 함께 지구를 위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정기 모임을 통해서 강연을 듣고 기후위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지구에 대한 글을 쓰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영상을 만들어서 세상에 내보내기도 해요. 제가 어셈블에서 한 정말 많은 경험이 있거든요. 어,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외교부에 방문한 일이었어요. 어, 지구에 제가 가장 앞으로는 살 날이 <laughs> 많잖아요. 여러분들보다는 제가 많으니까. <laughs> 아동 청소년으로서 제가 외교부 기후변화 대사님께 우리 아동 청소년이 직접 작성한 기후위기에 대한 입장문을 전달했었어요. 어, 이 경험을 통해서 더 이상 우리가 기후위기의 방관자나 피해자가 아니라 함께 목소리를 내고 변화를 보여줄 수 있는 주체가 됐다는 생각이 들어서 행복하고 뭔가 없던 자신감도 생겼고 잃었던 권리를 되찾은 기분이었습니다. 무척 엄청 감동적이었고요. 근데 제가 어셈블이 되고 네, 조금 다양한 기후에 대한 일들을 하고 저희 권리를 주장하고 있지만 살짝 부끄러운 <laughs> 이야기가 있는데요. 처음에 지구기후 fanclub 면접을 볼 때 마지막 질문이 하나 있었습니다.
당연히 네, 별 질문 아니고요. 혹시 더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사실 정말 하고 싶었던 질문이 있는데 떨어질까 봐 하지 못했었어요. 바로 왜 아동 청소년이 지구를 위해 목소리를 해야 할까? 그건 어른들이 하는 게 더 잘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어셈블 첫 모임을 갔는데 아동 권리와 기후위기는 서로 연결돼 있다라는 강의를 하나 들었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면 여러분 아동 권리, 기후위기 이렇게 두 개 다 생각해보시면 개개에 너무 많은 내용들이 있잖아요. 너무 어렵기도 하고요. 혼란스러운 저를 보고 선생님께서 어머 이러면서 이제 희망의 세대 보고서라는 거를 세이브 더 children에서 만든 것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저는 그걸 어떻게 했냐면요. 가방에 넣었습니다. 절대 <laughs> 아, 제 손으로 먼저 펼쳐보지 않았고요. 한참 동안 두다가 수학, 수학 숙제가 너무 하기 싫어가지고 이제 보고서를 펼쳤는데 펼친 순간 저는 수학 문제를 푸는 것보다 이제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어, 희망의 세대 보고서에서 케냐의 한 소년은 가난은 기후변화와 형제라고 말하고 또 영국의 한 소년은 그릇에 담긴 스파게티처럼 한 달 뒤엉킨 문제가 기후위기라고 말하고 있었어요. 기후변화로 인해 더 가난하고 열악한 상황에 처해서 당장 기후위기가 생사의 문제이며 기본적인 권리도 보장받지 못하는 아동들이 전 세계에 무려 칠억 칠천사백만 명이나 있다는 내용도 적혀져 있었습니다. 근데 조금 제가 이걸 보고 아이러니하게 조금 속상했던 부분이 있었는데 어떻게 보면 저희가 지금 열여덟 살인데 기후위기에 솔직히 말하면 많이 기여한 사람도 아니고 또 지구에서 살아온 시간이 상대적으로 많이 짧은 편인데 근데 앞으로 기후위기에 처한 세상은 저희 거잖아요. 그런 당사자가 되었다는 게 너무나 저는, 어, 충격적이었고 앞으로의 미래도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너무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기후위기가 만든 여러 가지 불평등과 위험 요소들을 끝까지 책임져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렇다면 미래를 살아가야 할 저희는 그저 가만히 있어야 할까요? 그냥 기후위기와 권리 파괴가 이렇게 일어나는 걸 봐야 할까요? 너무 절망적일 것 같아요. 이제 기후위기로 죽는 기후위기사도 생겨버리는 게 아닐까 너무 걱정이 됩니다. 저는 보고서를 읽고 나서부터 지구를 지키는 행동이 내 미래를 지킨다라는 의식을 가지며 어셈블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제 단순히 기후위기의 주인공을 지구로만 두지 않고 저 같은 아동들도 함께 두기로 했습니다. 지구를 구하는 일이 나를 구하는 일이 될 수 있다는 걸 안 이후로부터 아동 권리에도 저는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요. 어, 조금 열심히 인터넷을 쳐보니까 UN 아동권리 협약에서 아동 최선의 이익 원칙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아동의 생존권, 보호권, 발달권, 참여권 이것들이 보장되기 위해서는 환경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막상 미래에 지구의 기후가 악화되어서 제대로 살 수 없다면 저 네 가지 권리는 솔직히 누리지도 못하고 이제 그러는 거잖아요. 보호받고 자랄 수 있는 환경이 보장되어 있어야 하는데 지구가 먼저 죽어버리면 저는 벌써 다음 세대한테도 너무 미안해요.
제가 나중에 엄마가 되고 할머니가 되었을 때 자식들이 어? 꽃이 뭐예요? 맑다라는 단어가 어느 용도로 쓰였던 거예요? 이렇게 묻는 걸 생각하면 너무 소름 돋고 소리 지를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 이제 과연 없다고 단정할 수 있을까요? 많은 어른들이 저희 아동들보다 어, 많이 훨씬 바쁘시고 힘드신 건 저희도 잘 알고 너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도 조금 죄송한 느낌이 들지만 그래도 기후위기에 대해 조금 더 주목해 주시고 행동해 주시면 좋겠어요. 벌써 환경을 위해 tumbler 사용 등 뭐 다양한 실천을 여러분 스스로도 각자 하나씩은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기후위기가 곧 저와 같은 아동 청소년을 위한 일이라는 사실을 한 번씩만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정말로요. 네, 그리고 기후위기 문제를 어른들끼리 해결하기보다는 저희 목소리도 한 번씩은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그렇게 하면 조금 더 빨리 그, 긍정적으로 해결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마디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기후위기를 위한 저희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주실 거죠? 네. 어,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까지 세이브 더 children 지구기후 fanclub 어셈블 창단 멤버 김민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